이런 저 뼈의 어떤 약간 틀어짐이나 그 바르는 그 방향이나 이런 걸 액티베이터는 어떻습니까?
액티베이터도 가능하겠죠.
뭐 이거 하는 분 좀 비슷한 아파요.
근데 아파요. 액티베이터는 아파요. 어, 엊그저께 어떤 분이 이제 와서 물어보면서 저한테 뭘 선물을 했는데 아플 것 같아서 제가 사용을 안 할, 써보, 액티베이터 안 아파요?
아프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예, 여보세요?
뭔지 모르겠네, 좀.
칼, 칼,
액티비도 그렇게 아프지 않아요?
응?
그래요?
예.
응, 응.
우리가, 제가 만지는 곳은
잠시
예.
뼈예요, 뼈. 완전 뼈.
예.
응.
그러니까 또 아플 텐데, 액티베이터 거기 때려버리면.
근데 경추 같은 경우 하면 이제 아무래도 좀 그런데 좀 놀라시긴 하죠.
어, 어. 아니, 주, 주소도 있어.
경추 일, 이 분. 음.
완전 뼈를 때려버리는 거라
까먹었으니까 주소 주소 내가 지금
그렇죠. 그건 네.
아플 거예요. 제가 만지는 자리는,
네.
네.
제가 진단하는 자리는 완전 뼈예요.
네.
근육 만지라는 데가 없어요.
네.